자, 안녕하세요. 차읽남티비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차 바로 포드 머스탱 이 점 삼 에코부스트 모델입니다. 자, 제가 이 차를 타기 전에 사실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머스탱이나 까마로 요런 미국 머슬 카라고 칭해지는 이런 차는 제가 못 타봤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그 미국 감성, 이게 뭔지 좀 되게 궁금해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오늘 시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승기의 포인트는 이 머스탱을 몰아보면서 이 미국 스포츠 세단이 독일 스포츠 세단하고 주행성에 있어서 어떤 차이점들이 있는지 좀 초점을 맞춰가지고 최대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머스탱의 그 스포츠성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금 옆돈제 와인딩 코스로 가고 있으니까 거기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옆돈제 와인딩 코스에 왔고 스포츠 모드에 놓고 제대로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아, 이렇게 돌아보니까 다시 한번 돌아보면 아, 일단은 제가 몇 번 이렇게 다운힐로 돌아봤는데 롤 강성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 롤을 잡아주는 능력이 그냥 일 차원적으로 양쪽 바퀴를 묶고 있는 그 두꺼운 stabilizer로 잡아준다는 느낌이 아니고 차대 강성, 타이어 그립, 그리고 입체적인 서스펜션의 움직임, 요걸로 차를 굉장히 입체적으로 잡아주고 오히려 코너 안쪽으로 차를 밀어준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한데, 이 차대 강성만큼은 삼 시리즈나 사 시리즈에 비해 가지고 떨어진다는 느낌은 절대 없습니다. 오히려 더 강력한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굉장히 차를 잘 잡아주고 있는 모습에 약간은 좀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왜 또 이런 세팅을 보여주는지 또 자세히 하체의 움직임을 보면서 봐야겠죠. 자, 그거 보고 오시죠. 앞바퀴 서스펜션을 좀 보시면 제가 이걸 보고 약간 놀랐던 게 이 knuckle에 꽂히는 lower control arm하고 upper control arm의 각도 한번 좀 보십시오.
자, caster각을 꽤나 많이 줬죠. 자, 이게 완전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나 오 시리즈에서 하는 방식이랑 굉장히 유사한 방식인데, 자, 한번 보시면 바퀴가 이렇게 돌아갈 때 lower control arm이 약간 비틀리고 upper control arm이 아주 단단하게 바퀴를 당겨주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 다시 바퀴가 원상태로 돌아가는 조향 복원력이 굉장히 빨라집니다. 자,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바퀴를 회전했을 때 lower control arm이 정상적인 상태보다 비틀렸으니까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강하게 작용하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이 바퀴를 밖에서 보면은 이 바퀴 밑에 쪽에 있는 control arm들이 비틀리면서 강하게 당겨주고 있기 때문에 바퀴의 각 자체가 일직선이 아니고 약간 이런 식으로 비틀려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입체적인 바퀴의 움직임이라는 거고, 자, 근데 보시면은 이게 비엠더블유 차량만큼 이 각도가 엄청 날 서 있진 않아요. 여기서 이제 머스탱의 특징이 나오는데, 이 머스탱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에서 쭉 치고 나가는 그 고속 안정성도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머스탱이 어떤 짓을 했냐, 이 앞바퀴에다 이백오십오 밀리미터의 광폭 타이어를 넣어주는 대신 이 바퀴의 입체적인 camber각은 비엠더블유보다 덜 준 거예요. 이렇게 앞바퀴에 광폭 타이어를 달아버리면 웬만한 코너링에서 바퀴가 엄청 이렇게 입체적으로 움직이지 않아도 도로의 접지력을 웬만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 접지를 시켜줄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머스탱은 비엠더블유만 각도를 이렇게 엄청 줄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머스탱은 바퀴의 스펙, lower control arm의 움직임, 휠의 움직임 등을 보시면 생각보다 이 winding에서 굉장히 좋은 능력을 발휘할 수밖에 없는 차다라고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럼 주행으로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좀 말씀드릴 게, 이 차에는 놀랍게도 토센 방식의 엘에스디가 들어가 있어요. 이 차에 사천칠백만 원짜리에 그게 들어가 있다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어찌 됐건 들어가 있으면 스포츠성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 엘에스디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어떤 차든 이렇게 코너를 돌 때 내륜 바퀴와 외륜 바퀴의 회전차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 양쪽 바퀴에서 생기는 그 회전차를 받아주는 게 differential이라고 해요. 모든 차에 다 장착이 돼 있어요. 자, 근데 이 오픈 differential은 굉장히 수동적이에요. 수동적이어서 되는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급격한 코너를 돌 때 혹시라도 이 내륜 바퀴가 bumping을 만나가지고 접지를 잃는 상황이 온다고 하면은 이 오픈 differential은 이 내륜 바퀴 쪽에 그 구동력을 거의 대다수 준단 말이에요. 그렇게 돼버리면은 진짜 구동력이 가야 되는 외륜 바퀴 쪽에서 구동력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그래서 엘에스디가 하는 역할이 뭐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 방지하고 내가 이렇게 코너를 돌 때 언제나 내륜 바퀴와 외륜 바퀴의 회전차를 고정적으로 유지시켜 준다 라고 해서 Limited Slip Differential이라고 하는데, 자, 근데 제가 엘에스디 관련해서 좀 재밌는 사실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보고 오시죠. 자, 보통 여러분들이 이렇게 코너를 돌 때 생각하시는 게 코너 진입 시에 브레이크를 밟고 돌고 있을 때는 브레이크와 스로틀을 밟지 않는 even 상태, 그 다음 코너 탈출 시에 스로틀을 밟아서 이렇게 탈출한다고 알고 계시잖아요. 하지만 이 엘에스디가 들어간 차들은 좀 격한 코너를 돌 때 오히려 스로틀을 좀 밟아주는 게 더 좋아요. 자, 다시 이렇게 코너 진입을 하고 돌아나갈 때 제가 스로틀을 잠깐 잠깐 이렇게 밟는 게 보이시죠? 자, 왜 이렇게 하냐 설명드리면, 이렇게 제가 스로틀을 밟으면 뒷바퀴에 구동이 가겠죠. 근데 그 구동이 엘에스디에 의해서 내가 지금 코너를 돌 때 필요한 정확한 토크가 양쪽 바퀴에 분배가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외륜 칠십 퍼센트, 내륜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말인 즉슨 내가 코너를 돌 때 이렇게 엑셀 워크를 함으로써 엘에스디를 추가로 활성화시켜서 오히려 차를 더 안쪽으로 파고들게 만들어서 더 날카로운 코너링을 가능하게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사천만 원짜리 차에 엘에스디가 들어갔다는 것은 엄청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차를 아직까지 뻥 뚫린 고속도로에서만 빠르게 달릴 수 있는 그런 American muscle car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제는 굉장히 달라졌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와인딩에서 머스탱의 스포츠성에 대해서 좀 테스트를 마치겠고, 공도로 넘어가서 이것저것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네, 여기까지 제 영상을 보시고 포드 머스탱 뽐뿌고 오신 분들을 위해서 포드 링컨 용인전시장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정휘교 주인님께서 이 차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현재 날씨가 머스탱 차량이 굉장히 타기 좋은 계절이죠. 일단 재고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현재 머스탱이. 그러다 보니까 차읽남TV 보고 오셨다고 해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수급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포드 머스탱 구매를 한번 고려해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할인율이나 재고에 대한 상세한 문의 해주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이런 멋진 차 지원해 주셔가지고 제가 감사한 마음에 정희교 주인님께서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계시는 코알람이라는 유튜브 채널 또 간단히 홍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셔서 차종에 대한 다양한 컨텐츠들 있다고 하니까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이제 공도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가장 먼저 말씀드릴 거는 엔진 필링이에요. 이 차는 이 이 점 삼 리터 사 기통 에코부스트의 엔진 특성에 맞게 굉장히 세팅을 잘 했다는 게 느껴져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정속 주행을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가속을 하면 알피엠이 올라가는데 delay가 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알피엠이 올라가면 대부분 사천 알피엠, 사천백 알피엠에서 라거 클러치가 딱 걸려서 엔진에서 나오는 동력을 그대로 미션으로 전달하게 되는데, 사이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딱 이렇게 가속을 했을 때 delay 없이 바늘이 순식간에 사천오백 알피엠까지 뜬단 말이에요. 거기서부터 이제 딱 라거 클러치가 걸리면서 이제 동력을 온전히 미션으로 보내주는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걸 보고 와, 이 두 차가 진짜 자신의 엔진 특성에 딱 맞게 설계를 했다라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 이 차의 압축비가 구 점 오예요. 구 점 오. 압축비가 구 점 오라는 거는 전형적으로 터보차저의 의존도가 높은 차들이 보여주는 그런 낮은 압축비거든요. 터보차저의 의존도가 높으면 당연히 이렇게 가속을 할 때 터보차저를 통해서 차를 쭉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 차의 터보차저가 발휘되는 알피엠 영역대가 어디냐? 제가 어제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거의 삼천 알피엠에서 사천오백 알피엠 사이에서 이 터보차저가 터지면서 거의 몸이 뒤로 젖혀지는 느낌을 줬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머스탱 입장에서는 만약 이 차가 사이공아이처럼 스로틀을 밟자마자 엔진 반응성이 빨라가지고 알피엠 바늘이 순식간에 자기 마음대로 사천오백 알피엠까지 가버린다. 그러면은 이 차는 터보차저에 활성화되는 영역을 그냥 지나쳐버리면서 이도저도 아닌 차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머스탱은 스로틀을 급하게 밟아도 자신들이 자신있게 세팅해놓은 삼천에서 사천오백 알피엠을 무조건 지나쳐야지 이 차의 가속성과 토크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엔진 반응성에 있어서 어느 정도 좀 delay를 주더라도 락업 클러치를 저 알피엠 영역에서부터 빨리 걸어버려 가지고 그 삼천에서 사천오백 알피엠을 무조건 훑고 지나가게 그렇게 세팅을 한 거죠. 자, 이해가 되셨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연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제가 아까 한 시내 주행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을 때는 일 킬로미터대 연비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제가 고속도로에서 평균 한 백 킬로미터 정도로 정속 주행을 했을 때는 십이에서 십삼 킬로미터 정도를 왔다 갔다 하는 굉장히 좀 우수한 연비를 보여줬거든요. 자, 그래서 이 차를 좀 총평을 해드리자면, 이 차가 가장 중요하게 가져가야 할 요소인 그 스포츠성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딸리지 않아요. 삼 시리즈나 사 시리즈에 비해서. 그 물론 하체를 설계하고 그 거동을 컨트롤하는 데 있어서 그 정교함은 좀 많이 딸리긴 하지만 전체적인 능력치를 봤을 때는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재미를 줄 수 있는 차 라고 좀 평가를 하고 싶고, 그리고 이 점 삼하고 오 점 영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 점 삼하고 오 점 영하고 가격 차이가 거의 이천만 원이 나가지고 꽤 차이가 많이 나지만, 절대적인 가격 수치를 동급하고 비교했을 때는 팔 기통짜리를 누가 육천사백만 원에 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차를 만약 오 점 영 팔 기통으로 몬다고 하면은 진짜 배기음까지 느껴가면서 너무나도 재밌게 몰 수 있는 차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차 또한 뭐 기름만 많이 나가지 이런 승차감 면에 있어서는 안락함을 주기 때문에 데일리 카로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죠. 자, 이상으로 머스탱 이 점 삼 에코부스트 모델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